하려고 하신 거예요?
<laughs> 네.
정말 대단한
아, 진짜.
<laughs> 네. 아, 마이크 안 나오니까 어떻게.
배우입니다.
뮤지컬 배우 아니랄까봐.
<laughs>
대극장 배우, 대극장 배우.
에이, 아니에요.
야, 진짜.
대단하십니다.
뮤지컬 배우입니다. 네.
네.
어떻게 잘 드셨나요? 예, 아, 이제 곡 설명 좀 간단히 해드릴까 봐요. 네, 두 분이서 듀엣곡 하셨죠?
그렇죠.
<laughs> 예, 예.
<laughs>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어제 일 같아서.
둘이 부르는 걸 듀엣곡이라고 하죠. 예, 예, 그렇죠.
네. 그쵸.
어떤 노래인가요?
Here Right Now라고 고스트, 여러분 사랑과 영혼 영화 아세요?
예. 이거 도자기 빚는, 예.
네, 이거 여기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 영화 뮤지컬로 만들어진 고스트.
예. 아, 고스트가
네, 되게 magical이었어요. 막 사람 네 없어지고 막 날아가서 막 <gasps> 되게 멋있는, 보셨어요?
마술 이렇게 들어가나요? 우와. 아니요, 안 봤어요.
못 보셨어요?
나는 진짜 호응을 해줄 수가 없는 게 사랑과 영혼 나오자마자 이거 좀 이거
예. 네.
나이 얘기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 거예요?
아, 네, 지금 이게 저요?
은희 씨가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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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나 궁금해 하시는데요?
다 아시잖아요.
아시는 것 같아요.
저는 네, 꽃돼지띠입니다.
오, 닮았어요. 아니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꽃을 달고 돼지띠다.
왜 맞아요, 꽃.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꽃을 달고 돼지띠 이제 제가 95년생이에요.
네. 아이고.
네, 많이 어려요.
예.
군대도 안 갔다 온 이필자입니다.
이제 갈 거잖아요? 예, 해병대로 가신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가야죠. 예?
해병대.
뭐 갈 거면
그거는 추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노래가 어떤 노래였죠?
아,
네. 네.
Here Right Now라고.
지금 이 순간.
예, 그렇죠.
지금 이 순간 지킬 앤 하이드 아니고, 예.
지금 이 순간, 네, 이거, 네, 이걸로 많이 알려져 있는 <laughs> Here Right Now.
네. 네. 이 순간이란 곡이었고요.
<laughs> 네, 네, 거기였고요.
네.
지금 이 순간, 네, 정말 아름다운 밤이네요. 저 뒤에 진짜 멋있어요. 저 건물들 보이세요?
그러니까요.
모두 뒤를 봐주세요!
저는 사실 이렇게 여의도를 지날 때마다 너무나 조명 아름답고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한편으로는 아, 야근하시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이 생각이 좀 짠하기도 합니다.
아, 그럼 좀 안타까운, 네.
그런 분들은
별이 오늘 비가 와가지고 별이 없는데.
예. 토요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이 켜져 있으니.
그니까요. 대신에 별이 돼주셨잖아요, 저희.
맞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별.
저는 굳게 믿고 있어요. 저기에 계시는 분들이 정글라이프를 보러 오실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예. <laughs> 부디 저기까지 저희의 목소리가 닿길 원합니다.
네, 그럼요.
네, 오실 거예요. 아, 그리고 그 프랑켄슈타인의
네. 아, 예. 제가 불렀던 곡은 <laughs> 알았어요. 많이 드릴게요. 네. <laughs> 너의 꿈속에서라는 곡인데요. 이제 뮤지컬 <laughs> 네, 프랑켄슈타인이라는 그 뮤지컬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괴물이 되기 전, 프랑켄슈타인이 되기 전 그 앙리라는 역할이 교수대에 올라가서 이 교수형을 처하기 전에 부르는 노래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사가 너무 예뻐서
가사가 너무, 어머, 어머.
어머머나, 네, 예. 그래서 가사 너무 예뻐서 이게 축가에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네. 네, 저도 결혼할 때 꼭 이거를 불렀으면 좋겠어요.
누가요?
제가요. 너의 고백.
<laughs> 아, 려원 씨가 부르신다고요?
<laughs> 네, 살고 싶어.
그러니까 듣고 싶다는 게 아니라 결혼식 날 본인이 부르시고 싶다는 거예요.
네. 아니요, 태하 씨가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 마이크가 중간에 꺼져서 너무 아쉬웠는데, 아, 이렇게 멋있게, 너무 멋있었어요.
예. 아, 예. 아유, 아닙니다. 제가 배터리까지 이게 먹어버릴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도 임기응변으로, 아, 이렇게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으셨습니다.
예. 예, 죄송해요. 저희들 원래 자화자찬 잘하거든요. 예.
서로 칭찬하면서
네.
예.
아름답게 살아요, 우리.
예. 긍정적인 에너지로 여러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밝은 세상을 만들어 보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또 근데 이게 창작 뮤지컬이에요.
맞아요. 되게 외국에서 저작권을 사온 것 같은 느낌인데 창작 뮤지컬이에요.
프랑켄슈타인이. 네. 그러니까요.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예.
너무 멋있어가지고.
맞아요. 그 이 영상을 창작자분들한테 많이 보내주세요. 저희에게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laughs> 네, 프랑켄슈타인을 꼭, 네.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이런 창작 뮤지컬들 보시려면 어디로 오셔야 된다고요? 대학로 혜화역으로 오시면, 네.
프랑켄슈타인은 대학로에서는 안 하는데.
대학로에서
창작 뮤지컬이야.
<laughs>
정글라이프와 랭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아,
<laughs>
블루레이는 또 세종문화회관 S시어터에서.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참, 진짜.
은혜 씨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정글라이프 화이팅!
화이팅! 랭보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네, 왕복소감 화이팅!
자, 왕복소관 화이팅! 네. <laughs> 네.
연극도, 네.
네, 연극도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저희가 다 창작 뮤지컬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맞아요.
그러네요.
네, 대한민국의 창작 뮤지컬의 미래가 정말 밝은 것
네.
밝습니다.
네,
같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 뮤지컬 많이 사랑해주세요. 정말 영화와는 또 다른 감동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생생하죠, 아주. 예.
네, 진짜 매일매일 다르잖아요.
맞아요. 매일매일 다른 그 묘미가 있죠.
네, 그럼요.
그리고 또 모를 거라 생각해요. 저기 지금 저 그네를 타고 있는 아이들과 네, 이렇게 아이들이 뮤지컬 배우로 엄마 나 뮤지컬 배우 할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아, 그럼요.
그런 목소리로 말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뮤지컬 배우 할 거예요.
<laughs>
이렇게 막 하겠죠?
아, 네.
귀엽게, <laughs> 귀엽게.
뮤지컬 배우 할 거예요. 이런 그만합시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금 너무
<laughs>
예.
우리가 많이 남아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저희 너무 없어요.
<laughs>
너무 부족해요, 지금. 너무 여러분들과 더 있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부족할 뿐입니다.
네, 아유, 그렇구나.
그렇죠.
네. 그래서 다음 곡을 소개시켜드리자 해요.
다음 곡은 어떻게 되나요?
다음 곡은 저희가 여태까지 계속 뮤지컬 넘버만
잖아요.
불러드렸어서요. 예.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이렇게 같이 시민분들도 함께 아실 수 있는 노래들로 선곡을 해봤는데 가요들을 이제 예, 대중가요를 이제 한번 선곡을 해봤는데 저 좀 걱정이에요.
가요. 왜요, 왜요?
생각보다 제가 선곡한 곡들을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잘 부르면 되죠. 잘 부르면 되죠. <laughs>
예, 그러면은 제가 곡 설명을 하고 부를까요?
네.
아니면 부르고 곡 설명을 해드릴까요?
곡 설명 먼저 해주세요.
네.
예, 여러분 혹시 제가 80년대 쪽에 태어난 사람인데요. <laughs> 예. 혹시 그 내 머릿속의 지우개 영화 보신 분 계신가요?
예, 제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그런 영화, 예.
아름다운 영화.
예, 아름다운 영화, 정우성 군과 손예진 군의 그 따뜻한 사랑 이야기.
그렇죠.
예, 거기에 나왔던 OST 곡인데요. 부활 선배님들의 곡이에요.
아, 헉, 아름다운 영화의 아름다운 사실.
아름다운 사실이라는 곡인데, 네. 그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혹시 아름다운 사실 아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약 10명 정도 아시는 것 같아요.
이래서 걱정했어요, 제가.
괜찮아요. 오늘 이 노래를 알리면 되죠.
네. 아, 제 노래를 알려야 되는데.
아니요, 진태화가 부른 아름다운 사실.
<laughs> 네. 네. 아, 네. 진타가 부른 부활의 아름다운 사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